입법부가 다수당인데 행정권까지 가지면은 일방적이지 않냐 이런 지적을 하시는데 저는 좀 황당해요. 지금까지 여대 야소가 대한민국 헌정사의 대부분이었어요. 야당 숫자가 다 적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야당이 많았던 게 이번에 얼마 안 돼요. 야당이 많은 게 아주 극히 예외적인 이번에 특수한 사례입니다. 그렇게 된 이유는 집권 여당이 국민의 뜻을 어기고 반국가적인, 반국민적인, 반역사적인 그런 행태를 보이니까 국민들이 통제하라고 야당의 다수 의석을 주신 거 아닙니까? 그런데 행정도 엉망으로 하고 심지어 계엄으로 군사 쿠데타까지 일으켜서 자기 권력을 더 강화하겠다. 이 못된 권력을, 이 무책임하고 이 무관심하기까지 한, 그러면서도 자신들의 사적 이익을 위한 그 권력을 영구적으로 무한대로 키우겠다. 이러니까 지금 바꾸는 중 아닙니까? 그러니까 집행 권력과 입법 권력을 왜 동시에 갖느냐, 동시에 갖는 게 문제다. 이런 전제로 말씀하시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. 그게 국민의힘의 주로 주장 같아요.